4회차 손자녀와 함께 놀이하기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맡게 된 안양대학교 유아교육과 김보영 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손자녀와 함께 놀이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처음에 함께 탐색해 볼 방법은 놀이 환경을 지원하는 방법입니다. 자, 질문을 한 가지 드릴게요. 자, 이 그림을 보시면 아이들이 두 명 있죠. 자, 7세 아이들입니다. 7세 아이들은 놀이가 굉장히 다양하고 복잡하게 나와요. 예를 들면 카페의 놀이를 할 경우에 차를 마시기도 하고 물을 엎질러서 그걸 정리하는 놀이를 이어서 하기도 하고 정리하는 놀이를 하기도 하고 굉장히 다양한 에피소드가 나와요. 자, 7세 아이들 두 명이 놀이를 하고 있는데요. 한 명은 선생님, 한 명은 환자입니다. 선생님인 아이가 청진기를 귀에 꽂고 환자인 아이 가슴에 청진기를 두드리는 활동을 해요. 됐습니다 하고 나가요. 이 활동을 반복하기를 30분을 하고 있어요. 잘 노는 놀이일까요? 자, 잘 노는 놀이가 아니라면 이 놀이를 어떻게 다양하고 확장되게 지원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제일 처음에 해야 하는 방법은 경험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놀이는 모방이 아니라 알고 있는 것을 아이들 나름대로 해석해서 표현하는 것입니다. 바꿔 얘기하면 아이들이 알고 있는 지식이 없다면 놀이로 표현되어질 수 있는 에피소드가 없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아이들이 놀이를 단순하게 반복하고 있다면 1번으로 사전 경험을 제공해 주셔야 합니다. 자, 어떤 경험을 제공해 줘야 할까요? 가장 좋은 건 병원에 가보는 것입니다. 아이들이랑 병원에 가서 병원에서 어떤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경험해보고 오면 놀이가 다양해질 수 있겠죠. 그게 불가능해요. 그럼 어떤 걸 하실 수 있으실까요?
동영상을 함께 보시거나 책을 함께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자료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허수아비를 만드실 거예요. 대부분 어떤 방법으로 허수아비를 만드시냐면 나무젓가락을 십자로 엮어서 하나 주시고 색종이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옷을 만들고 얼굴을 만들죠. 그런데 제가 이 색종이와 나무젓가락 말고 스티로폼 공, 그 다음에 신문지, 반짝이 종이, 단추 이런 재료들을 다양하게 제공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놀이가 변화되었냐 하면 이런 허수아비를 만들었어요. 이 아이는 종이컵으로 몸통을 만들고 스티로폼 공으로 얼굴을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신문지처럼 큰 종이를 가지고 모자를 만들었어요. 제가 물어봤죠. 모자가 왜 이렇게 큰 허수아비를 만들었니? 했더니 아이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허수아비 하루 종일 바깥에 서 있잖아요. 너무 더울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고 만든 허수아비예요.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 허수아비는 모자가 변했죠. 반짝이 종이로 밀짚 모자처럼 모자를 만들었어요. 종이컵으로 옷을 만들었죠. 신기한 건 단추를 이용해서 밑에 무엇인가를 많이 붙였어요. 제가 물어봤죠. 이 단추는 왜 붙였어? 허수아비는 참새를 쫓는 거니까 소리가 나야 할 것 같아요. 바람이 불면 소리가 날 수 있어요. 굉장히 다양한 생각들을 할 수 있었죠. 자, 근데 여기서 앞에 했었던 이야기랑 결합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허수아비를 다양한 재료를 줬더니 다양하게 만들었어요. 이걸 만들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우리 앞에서 얘기한 경험이 없으면 자료를 아무리 풍부하게 주더라도 다양한 허수아비가 나올 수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것은 놀이 환경을 지원할 때 두 가지를 동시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경험 주는 것 1번. 경험을 통해서 아이들이 그걸 해석해서 놀이할 수 있도록 제공해 주실 필요가 있고요. 이 경험을 표현할 수 있는 자료를 다양하게 주실 때 놀이가 굉장히 풍성하게 나온다라는 걸 기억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이제 손자녀와 함께 놀아볼게요. 이제는 손자녀와 함께 놀이하는 팁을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팁은 놀이를 함께 할 때 놀이의 주도권을 누구한테 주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을 드리고 시작하려고 해요. 놀이의 주도권을 누구에게 주어야 되는지 생각해 보시라고 제가 동영상을 두 개 준비해 왔습니다. 동영상을 보실 때 초점을 맞추어야 하는 부분은 동영상 속에 교사의 역할을 맡은 아이가 등장합니다. 그 아이가 아이들의 놀이에 참여할 때 어떤 방식으로 개입하시는지에 초점을 맞추어서 동영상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동영상부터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영우 선생님하고 같이 정비사 할래? 정비사는 기름도 넣어주고 차가 고장나면은 고쳐주는 역할.
그래.
그래, 그럼 이쪽으로 갈까?
아, 자꾸 걸린다, 이거.
그럼 우리 자리 없앨까? 얘들아, 여기는 정비소야. 차가 고장나면 이쪽으로 와서 고칠 수도 있고 차에 기름이 떨어지면 이쪽으로 오면 돼.
네. 나 정비사야, 정비사.
야, 나 기름 떨어진 것 같아. 기름 놔줘.
아, 잠시만. 10,000원입니다.
어, 여기야.
네.
나 신난다.
야, 부서지잖아.
나는 기름 넣어서 빠르기.
어? 너네 자동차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는 것 같아.
그거 엔진이 고장나서 그런 거거든? 그래서 나한테 내가 엔진 고쳐줄 테니까 여기로 와.
아, 지금 갈게.
그래.
고장난 자동차는 정비소로.
고장나서 빨리 저 고쳐주세요.
엔진은 내가 고쳐줄게. 여기. 그리고 기름 떨어지면 나한테 와. 내가 기름 넣어줄게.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나 바깥으로 나가야지.
네.
너 빨리 가.
아, 잠깐만. 돈 안 냈어.
아,
다시 와.
아, 돈 안 낸대.
아, 맞다.
엔진은 5,000원이야, 5,000원.
나 무료인 줄 알았어, 무료.
5,000원 내세요.
엔진이 기름보다 싸네.
여기요.
네.
안녕히 계세요.
잘 가세요.
자, 첫 번째 동영상에서는 놀이에 참여하지 못하는 아이를 놀이에 참여시키는 교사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놀이에 참여시키는 모습을 보시면 아이들이 놀이하고 있는 그 놀이 에피소드에 자신의 놀이를 끼워 넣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트랙을 돌고 있는 아이들이 어떤 놀이를 더 확장할 수 있도록 자기는 정비사가 돼서 놀이를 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정비사가 돼서 놀이하던 아이의 모습을 기억하시나요? 선생님과 영우라는 아이가 같이 들어갔는데요. 그 정비사에서 정비하는 역할은 선생님이 하고 있을까요? 아이가 하고 있을까요? 아이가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었을 거예요. 다시 말하면 정비사를 하자라는 제안은 선생님이 하고 있지만 그 놀이를 이끌어 나가는 주체는 유아가 하고 있는 걸 여러분들이 관찰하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자, 두 번째 영상을 보실 거예요. 두 번째 영상에서는 담임 선생님으로 나오는 아이가 어떤 방식으로 놀이하는지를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는 영구동물원이야. 내가 조련사니까 내가 원숭이를 조련할 거야.
바나나 먹어야지. 바나나, 코끼리 바나나.
야, 원숭이, 너 일어나봐.
야.
어, 잘했어. 박수 쳐봐. 잘했어. 그 다음에 날아봐.
아, 진짜?
원숭이 날 수 없어.
아니야, 원숭이도 뛰어다니면서 날 수 있어. 원숭이 나무에 이렇게 이렇게 날잖아.
나도 날개가 없는데? 날개가 올라가는 거야.
아니, 원숭이 나무에 이렇게 날잖아.
그거는 올라갈 수. 그거 올라가는 건 나는 다른데.
얘들아, 음식점 놀이하자, 우리.
근데 얘는 특별한 원숭이잖아.
날,
나는
그래서 날 수가 있어.
나 날 수 있나, 그래서?
맞아.
영우야, 영우는 선생님하고 같이 종업원하고 경이랑 은혜랑 도연이는 손님의 손님.
아,
우리 이거 이제 파는 거야, 친구들한테.
원숭이 날 수 없.
음식점 놀이야, 음식점 놀이. 케이크요. 5,000원입니다.
너는 뭐 할래?
저는 바나나 케이크요.
애기야.
돈
<laughs> 돈이 10개?
블루베리도 팔아요, 블루베리.
근데 이건 뭐예요?
블루,
이거 수박.
수박?
나 다른 거 할래.
저는 사고 싶은 게 없어요.
사고 싶은 게 없어? 은혜는?
어, 저는 수박
수박. 수박 몇 개?
두 개.
2개 여기.
자, 두 번째 영상에서는 아이들이 동물원 놀이를 하고 있는데 교사가 들어와서 놀이를 시작하죠. 아이들의 동물원 놀이랑은 전혀 다른 놀이를 하고 있어요. 역할놀이를 시작했죠. 아이들이 참여가 활발하게 이루어졌나요? 아니요. 아이들은 모방하는 형태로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아이들은 교사의 놀이를 하다가 중간에 빠져나가는 모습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바꿔 얘기하면 교사가 자기 멋대로 아이들의 흥미와 관심과는 다른 놀이를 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놀이의 주도권을 누구한테 주어야 할까요? 유아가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첫 번째 3회기 때 진짜 놀이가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동기유발이 되어져야 놀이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동기유발이 되는 놀이를 하려면 놀이의 주도권은 분명히 아이들에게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들이 놀이에 참여하실 때 아이들의 놀이를 관찰하시고 어떤 방식으로 참여할 때 아이들이 재미있고 주도권을 가지고 놀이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셔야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알려드릴 팁은 얼만큼 도와주어야 할까요? 입니다. 자, 이것도 예로 한번 설명해 볼게요. 퍼즐이 있어요. 자, 퍼즐이 있는데 이게 처음 보는 퍼즐이에요. 아이들이 처음으로 이걸 오늘 하게 되었어요. 자, 퍼즐 조각을 다 바닥에 내려놓았어요. 그랬더니 텅 빈 퍼즐판이 나왔어요. 아이가 물었어요. 다 이거 못하겠어요. 이렇게 물었어요. 자, 조부모님들은 얼마만큼 도와주시겠어요? 조각을 다 맞춰줘야 할까요? 아닐까요? 그럼 얼만큼 도와드려야 할까요?
자, 이 얼만큼 도와주어야 할까라는 걸 생각하실 때 우리는 대부분 비고스키라는 학자를 이야기합니다. 이 학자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유능한 아이가 되려면 자기 조절력이 있는 아이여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자기 조절력이 있는 아이는 어떤 아이일까요? 내 흥미, 내 관심, 그 다음에 내 사고, 행동을 다 조절할 수 있는 아이가 자기 조절력이 있는 아이예요. 그러면 결국 다시 얘기하면 자기 조절력이 있는 아이라는 건 스스로 놀이할 수 있는 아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스스로 놀이할 수 있는 아이로 만들 거예요. 못하겠어요 했어요. 어떻게 도와주시겠어요? 도와주지 말아야 할까요? 그건 아니에요. 도움이 필요하지 않다면 이 퍼즐을 맞출 수 없잖아요. 스스로 할 수 있는 만큼 도와주셔야 해요. 자, 스스로 할 수 있는 만큼 도와주실 거예요. 어떻게 하실까요? 저라면 가장자리를 먼저 맞춰줄 거예요. 가장자리에 힌트가 있죠. 여기 사람의 발이 있네요. 그러면 아이들은 이걸 보고 힌트를 얻겠죠. 스스로 조각을 찾아서 붙일 수 있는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스스로 할 수 있을 만큼 도와주셔야 합니다. 자, 아이들이 조각을 끼워 넣었어요. 이만큼 맞췄어요. 그런데 또 물어봐요. 못하겠어요. 그럼 어떻게 하시겠어요? 다 끼워줘야 할까요? 아니요. 스스로 할 수 있는 만큼 도와주셔야 돼요. 어떻게 하실까요? 저라면 조기를 가르칠 것 같아요. 저기 안경이 있잖아요. 저 옆에 안경도 맞출 수 있게 도와준다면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겠죠. 저기 안경이 있어. 그 옆에는 어떤 것이 있어야 할까? 이런 힌트를 준다면 아이들이 여러 조각 중에 맞출 수 있을 거고요. 이거 맞춘 거를 계기로 이걸 맞추고자 하는, 다 맞추어 보고자 하는 동기가 생기겠죠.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만큼 도와주셔야 합니다. 하나 더 해볼까요? 자, 거의 다 맞췄어요. 요만큼만 남았네요. 힘들어요. 나 못하겠어요. 이제 다 맞춰주셔야 할까요? 아니요. 이것도 아이들이 할 수 있는 만큼 하셔야 돼요. 여기 입이 있어. 입 위에 뭐가 있지? 아, 눈이 있구나. 눈이 있는 퍼즐은 무엇일까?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합니다. 우리가 놀이할 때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도움을 준다라는 개념을 아이들의 놀이에 그냥 참여해서 아이들의 문제를 다 해결해 줘야 할 것처럼 생각하시는데 실은 그것은 아이들에게 놀이 주도권을 줄 수 있는 진짜 놀이의 방법은 아닙니다. 놀이를 하는 동안 아이들이 스스로 생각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놀이를 다 도와주지 마세요. 놀이에서 일어나는 어떤 문제들도 성인이 다 해결해 주시는 건 옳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게 도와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떤 부모님들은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럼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건가요?
방임하시라는 말이 아니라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을 만큼 지원해 주셔야 합니다. 관찰하시고 우리 아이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이해하시고 얼만큼 도와줘야 아이가 놀이를 더 확장해서 할 수 있을지를 생각하셔서 지원해 주실 수 있으셔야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두 번에 걸쳐서 놀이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부모님들이 기억하셔야 할 것은 진짜 놀이가 무엇인지를 기억하실 필요가 있겠어요. 내적 동기에서 하는 것이다 라는 걸 기억하시고 아이들이 내적 동기가 유발되어져서 즐겁게 놀이할 수 있도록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신다면 아이들 놀이가 훨씬 더 풍성해지고 아이들에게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그런 놀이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두 번의 기회 동안 놀이에 대해서 탐색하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배우신 내용을 기반으로 즐겁게 아이들이랑 놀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